안녕하설율. 이번 여행지는 강원도 속초예요. 베이스 캠프는 바로 이곳 소노 델피노로 잡았어요. 울산바위 마운틴뷰가 유명한 곳이라 좋은 view는 일찍 가서 배정 받아야 해요. 아침 8시부터 객실 배정 번호표를 발급받고 12시부터 객실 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설율이 얼른 와.
아빠가 번호표 받는 동안 주차하러 갔던 엄마랑 설율이도 도착.
거기 있어.
방 배정까지 시간이 남아서 로비 테라스에 나와 마운틴뷰 구경을 했어요.
거기 좀만 있어줘. 멋지지? 설아 어때? 멋져? 유리도 멋져? 여기 와보니까 좋아.
오랜만에 가족 여행이라 신이 난 설율이에요.
유리는 어때? 에이치. <laughs>
소노델피노 울산바위뷰. 방 배정을 마치고 오션플레이에 먼저 왔어요. 오랜만에 물놀이라 설율이는 엄청 기대했더랬지요. 여기가 바로 소노델피노 오션플레이예요. 아빠랑 먼저 들어온 유리는 기념사진 촬영 먼저 해두었어요.
유라 머리 위로 하트 해줘. 하트, 머리 위로 하트. 사랑해요. 아이고 잘한다.
기다리기 지루했던 유리는 결국 먼저 물에 들어왔어요.
잡았다. <laughs> 아이고.
이게 얼마만에 물놀이야!
아이고.
유리 덕에 아빠도 덩달아 신이 났던 것 같아요. 그렇게 놀다 보니 드디어 입장한 엄마와 설이.
백설. 어? 너?
안전을 위해 스트레칭 먼저 하고요. 오히려 물놀이 고수 설이는 스트레칭도 열심히 했어요.
잘했어. 만세, 만세. 하루 손 흔들려, 손 흔들어. <laughs>
드디어 시작된 설율이네 물놀이 시간. 수심이 1m나 되지만 설율이는 이제 스스로 떠있을 수 있어서 괜찮아요.
야, 니네 진짜 잘한다 이제.
바대풀에서는 상황극까지 하며 노는 설율이에요. 락커에 잠시 다녀온 엄마를 보자 헤엄쳐서 가기까지 했어요. 다 컸다, 다 컸어. 유아풀에서는 발이 닿으니까 더 신나게 뛰어다녔어요. 성큼성큼 미끄러진다. 슝. 설이는 최애 미끄럼틀부터 시작했어요. 전에는 얼굴에 물 묻는 거 엄청 싫어했는데 이젠 아무렇지 않아 하는 성장한 설이네요. 내친김에 오키나와에서 산 물안경도 착용했어요.
아, 자, 1등.
물안경까지 쓰고 이젠 정말 제대로 물놀이를 즐기는 설이에요. 추운 겨울이지만 오션플레이 야외 풀은 이용이 가능했어요.
당기시오. 당기시오.
날이 추우니 아빠가 안고 풀까지 뛰어갈 거예요.
당기시오. 아, 춥다. 자, 당기시오. 당기시오.
엄마가 문을 열어주면 출발합니다.
Let's go.
뛰기로 했지만 막상 뛰려니 바닥이 미끄럽더라고요. 안전이 제일입니다.
아, 와, 전기 딱 날라가겠다.
야외 공기는 차갑지만 물은 따뜻했어요. 참고로 소노리조트 모든 물은 온천수라고 합니다.
우와, 진짜 시원하다.
속초의 멋진 풍경과 함께 즐기는 즐거운 물놀이. 역시 물놀이에서 아빠의 점프놀이가 빠질 수 없죠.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물론 한 번 시작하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단점이. 야외 풀에는 뜨끈뜨끈한 자쿠지도 있었어요. 추워진 몸을 녹여줄 만큼 따뜻뜨뜻 하더라고요. 다시 들어온 실내 풀장. 이번에는 키즈 유수풀에 들어왔어요. 설이는 유수풀을 거슬러 열심히 헤엄을 치더라고요. 이에 질세라 유리도 열심히 헤엄을 쳤어요. 아직 수영을 할 줄은 모르지만 일단 열심히 해보는 유리.
오, 우와, 유리 잘한다.
엄마와 함께 설유리가 제안한 한 줄 기차가 시작되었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고된 물놀이에는 바대풀에서 피로를 풀어주는 시간도 필요해요. 아직은 바대풀이 아플 나이인 설이. 뭔가 표정은 괜찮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7살에게 바대풀은 아플 거예요. 피로 풀고 다시 돌아온 유아풀장. 역시 설유리는 유아풀장이 제일 좋은가 봐요.
물 보자.
시간마다 물이 쏟아지는 기구도 있었어요.
와, 진짜 오래 기다렸다.
같이 맞아보려고 설유리네 다 같이 기다리는 중 금방 쏟아질 줄 알고 기다렸는데 함흥차사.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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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참 기다림 끝에 드디어 시간이 되었어요.
괜찮아?
그러고는 다시 시작된 설유리네 물놀이 시간.
가격은 후덜덜하지만 맛있는 간식도 챙겨 먹고 나면 또 물놀이 가고요.
유라 꽁꽁 친구 있어?
내가 펜으로 우와.
지루하면 장소를 옮겨다니면서 정말 실컷 놀았어요.
우리 산열에 우리
물놀이 끝나고 출출해진 설유리를 위해 동명항 활어회 센터에 왔어요. 설이는 온천물에 목욕까지 해서 무척 개운한데
오빠 그만해.
유리는 채 타자마자 기절해버렸어요.
오, 설아, 아빠 옆으로 가봐. 여기 되게 이쁘다, 여기. 아빠 일로 일로 설아, 일로 일로 일로.
여기서 여기서 아빠 손 빨리 잡아.
아빠와 함께 걷는 운치 있는 밤바다 어떤가요? 바닷가에 오면 늘 회를 사다 먹지만 뭐가 뭔지는 잘 모르는 편이에요.
멍게 안 먹을래요. 그
저녁을 사서 드디어 체크인하러 숙소에 왔어요. 물놀이 가기 전에 미리 방 배정을 받아놔서 키만 받아 들어가면 됐어요.
아니라 3복 없대 그냥.
설유리네는 소노캄시 3제6호로 배정받았어요.
8시 40분. 어.
드디어 설유리네 룸으로 입장합니다. 궁금궁금.
설아 들어가.
소노캄시 마운틴뷰 숙소의 내부를 소개할게요.
우와.
입구 바로 앞 화장실에는 커다란 욕조가 있고요. 어메니티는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가 있어요.
우와, 좋다.
칫솔 치약은 없었어요. 룸에는 더블 베드 2개가 있었어요. 매트리스 너무 좋더라고요. 스마트 TV 아닙니다. 넷플릭스 안 돼요. 설유리네는 동글 챙겨가서 봤어요. view는 마운틴 측 면view더라고요.
오, 진짜 좋은데? 근데 view.
좋아하는데 나 맨날 목욕하자.
우당탕탕 옮기다 보니 회 모양이 많이 망가졌지만 맛은 일품이었어요. 최고!
목욕도
배부르게 먹고 나더니 유리 컨디션이 완전히 회복되었어요.
마간다지영, 반다지영, 피나는 마간대지영, 피나다여다.
언제나 하고 싶은 말이 많은 수다쟁이 둘째 유리랍니다.
뭐야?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laughs> 침대로 와, 자게.
유리는 정말 개구쟁이에요.
일로 와, 피곤하면.
잘 생각이 없는 설유리 때문에 밤 늦게까지 공룡 메모리 게임을 했어요.
미안해.
설유리랑 보드게임을 하다니.
이것도 여기다
엄마랑 해야지. 우린 같은 편이잖아.
밤회가 새로운 밤은 그렇게 깊어갔습니다.
가위가위보.
한 번 있어.
Hi.
여유 있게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맞지, 연결로.
소노캄씨와 조식 뷔페인 셰프스키친은 같은 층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실내 이동이 가능했어요.
쭉 하면 돼.
하루 전에 리셉션 앞 카페에서 예약을 해야 해요.
밥 먹으러 가서 그거 할 거야? 메모리 게임?
여기가 Chef's Kitchen이에요. 아이들을 위한 식기도 잘 구비되어 있고
아빠.
시리얼도 있다, 유라.
아이들 먹을 만한 음식도 있어서 설유리네는 너무 좋았어요.
초코앙.
물론 설유리는 먹고 싶은 것만
잘 내려놨지?
먹는 일엔 관심이 없었지만 그래도 엄빠는 만족스러웠어요. 식사 후엔 울산 바위뷰를 즐기며 휴식도 취하고 욕조에서 물놀이도 하며 여유 있는 시간을 보냈어요.
잘했어.
1시 late 체크아웃하고 나가는 길이에요.
싸.
설율이 맛있어요?
체크인 때 받은 음료 쿠폰으로 설유리 아이스티를
대답을 안 해줘.
유리 거의
받았어요.
아빠 어딨지?
리조트 안에 있는 카페
유라, 아빠 어딨어?
유라 예쁜 입술.
엠브로시아에 왔어요.
백율.
여기가 진짜 view 맛집이죠.
유라, 아빠 손 몇 개? 몇 개야?
몇 개. 예쁜 입술.
두 개요.
사진 촬영 후에는
유리야, 저 솔방울 보였어.
응, 응.
햇빛을 피해 안쪽 자리로 옮겼어요. 설유리는 미디어 시청 중.
어, 그러네.
사진 촬영을 마치고 관람차를 타러 왔어요.
그러네. 어휴, 우리 서희가 봤구나.
어릴 때 타본 적이 있는 설이는 오랜만이라 더 신나했어요.
널 찍고 있는데 도망가면 어떡해?
매표소에서 티켓을 구매하면 바로 관람차 타러 입장하는 시스템이에요. 이제 관람차 타러 입장합니다. 드디어 설유리네도 관람차에 올라탑니다.
감사합니다. 설유리 발 조심. 감사합니다. 네.
속초 바다를 배경으로 한 대관람차 풍경.
우와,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그렇지. 잘했어.
속초 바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누가 이겼어? 오, 잘했어.
와, 진짜 예쁘다.
괜찮대, 괜찮대. 바다 잘 보이게 찍어.
설유리도 속초 바다 풍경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설이도 가까이 가봐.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유라, 엄마 좀 봐줄래?
괜찮네.
이런 예쁜 풍경을 함께 볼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관람차 탑승 후에는 속초 해수욕장을 둘러봤어요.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잠시 모래놀이를 즐겼지요.
유라, 누나처럼 모래만 노는 거야.
한겨울에 무념무상 모래놀이 초집중.
모래를 유리한테 하면 안 돼. 그건 여름에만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안 돼.
여기서 막간 퀴즈. 설이가 부르고 있는 노래는 무엇일까요?
<laughs> 여기까지밖에 못해요. 더 이상 요구하지 마요. <laughs> 여기까지밖에 못해요. 더 이상 요구하지 마요.
애구 아저씨는?
설아 쏙 들어오면 안 돼?
다음 일정 이동 중에 낮잠이 고팠던 유리는 차에서 딥 슬립에 빠졌어요.
너무 바깥에 있잖아? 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빠는 유리를 잡으며 차를 지키고 엄마랑 설이는
맛있게 먹어?
엄마 왜 아이스크림을
맥도날드에서 막간데이트를 즐겼지요.
엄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가지고.
왜?
설도 먹을래?
아니.
이제 마지막 일정인 산악박물관에 도착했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산악박물관에 입장하는 설유리. 1층에는 향로봉 VR 체험이 있었어요.
너도 해봐, 같이. 유리도 해봐.
VR 체험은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체험할 수 있었어요. VR이 신기하고 재미있는 설이에요. 2층에는 유아들을 위한 암벽 등반 기기가 있었어요. 공주 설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어, 옳지. 발도 하나씩 올라가야 돼, 설아.
생각보다 너무 잘하더라고요.
발도 올라가야지, 발도. 발 하나씩, 어휴.
설아, 그렇게 뛰어내리면 위험해. 그러거나 말거나 마냥 재밌는 설공주.
옆에도 있다.
맞아, 맞아, 그렇게.
누나를 보고 유리도 도전해보았어요. 아직은 무리인가 봐요. 괜찮아, 유라. 그래도 아쉽지 않도록 엄마의 도움을 받아 다시 도전해봤습니다.
나도 해볼래. 바꿔보자 이거는.
사실 엄빠는 고산체험실이 궁금했어요. 2층에는 산악체험실도 있었어요.
올라가서 설이 출발.
이번 여행을 통해 설이가 클라이밍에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올라가 봐. 손 잡고 아래 발 올리고 왼쪽, 그렇지. 올라가고, 오이구 잘한다. 올라가, 밀어, 일어서.
아, 순서가 있네. 어. 초딩. 아, 6세 이상이네.
아빠도 해볼 수 있다길래 얼른 도전해봤어요. 그 외에도 산악에 대한 역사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우와, 유라 이거 봐.
등산 싫어하는 아빠 때문에 모를 뻔했던 등산이라는 새로운 세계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우와, 유리도 구경해봐. 헉, 여기 멋있는 재밌는 거 많다. 앞에 보고. 우리 설이가 이 모든 산을 정복하는 것처럼 멋진 거야.
설유리네 1박 2일 속초 여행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설이가 이 모든 산을 정복하는 것처럼 멋진 거야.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 타이트한 일정보다 여유와 휴식 위주의 일정을 선택했어요.
아빠랑 가위바위보 또 하는 거 알지?
짧은 일정으로 가족 여행 계획하신다면 이번에는 속초를 추천할게요.
설이 예쁜 입술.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다음 여행은 어디로 갈지 기대해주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